80여 년 전 일제의 신사참배 강요에 무릎 꿇고 배교했던 어두운 시대. 십자가를 지고 가며 진리의 편에 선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광주은광교회는 순결한 신앙을 이어받아 박승문 영수가 중심이 돼 초대 김병현 목사님의 인도로 루문동 이칠균 집사의 집에 10여 명의 교인이 모여 1947년 3월 10일 루문교회로 시작됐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70년 전 하나님은 광주은광교회를 향한 거룩한 비전을 세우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부활의 기쁨이 광주은광교회를 통해 온 땅에 퍼져 주의 백성들이 회복되는 가슴 벅찬 꿈입니다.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나의 친구가 되고 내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꿈 안으로 광주은광교회가 첫 발을 내딛습니다.
보라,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라서라. 죄를 대속하신
70년 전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선한
가난과 우상숭배와 전쟁의 상처가 눈물로 얼룩졌습니다.
대답
그 황무지 같은 땅에 하나님만 섬기기를 목숨과 바꾼 순교자의 희생이 땅속에 녹아 광주 은광의 뿌리가 됩니다.
자여 믿는 자여
오 하나님, 저들의 순결함을 저희에게도 덧입혀 주소서.
쉬게 하리라 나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사랑과 돌봄이 필요한 시점에 하나님께선 이선 목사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오신 목사님께선 십자가의 사랑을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목사님의 헌신과 사랑은 성도들의 공허한 마음을 예수님으로 꽉 채우는 튼튼한 축복의 통로가 돼주셨습니다. 삶으로 증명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위로를 얻은 광주은광교회는 더 크게 뻗어나가기 위한 도약을 준비하게 됩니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순교와 기도, 사랑, 그리고 말씀의 순종으로 차곡차곡 쌓인 기초 위에 급속도로 부흥하게 된 교회는 조재태 목사님과 함께 지경을 넓히게 됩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사명의 큰 줄기는 전도와 나눔이라고 생각하신 조재태 목사님은 순결한 신앙을 나누고 헌금과 섬김을 나누어 새로운 땅 여러 곳에 또 다른 은광을 세우게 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이 세품 프로젝트는 선교훈련과 그리고 언어훈련 영역으로 나누어서 많은 성도들과 젊은이들이 세계 곳곳에서 선교훈련과 언어훈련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세품 프로젝트를 완성하기 위해서 세품 국제 크리스천 스쿨을 세우게 되었고, 지금도 그곳에서 많은 아이들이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세계 열방을 향하여 꿈을 키워가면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기적의 흔적을 따라 70년 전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영광과 승리를 함께 봅니다. 핏값으로 사신 교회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꿈, 당신의 통치하심 안에서 거룩한 백성들을 자유롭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광주 은광교회에서 배우고 성장한 주의 백성들이 온 세계 열방에 하나님의 비전을 들고 나갑니다.
전원호 목사님의 은퇴와 함께 담임 목사가 부재 중인 상태로 2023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담임 목사와 함께하는 마음을 담아 모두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새 시대를 열어가는 해를 2023년 표어로 정하고 온 교인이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2023년 4월 16일 중국 선교사이자 상해 은혜의 한인교회에서 19년간 담임 목사로 시무하신 고현철 목사님께서 제11대 담임 목사로 부임하게 되셨습니다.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함께 걸어온 70년의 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헌신을, 우리의 우정과 사랑을 선하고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갔던 그 길을 걸어갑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종교 개혁자들처럼 기도로 말씀 앞에 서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가르쳐 지켜왔던 그 신앙을 우리들의 후대에 가슴 벅차도록 전하겠습니다.
온 세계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영광 찬양해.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우리 주님 뜻은 이루어지리라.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